자, 우리 어, 지난 시간까지 해서 우리 소화계 이 전반에 걸친 어, 얘기들을 어, 했습니다. 입에서 들어온 음식이 이 작은 창자를 통해서 어, 소화도 되고 흡수도 되고, 그리고 영양분들이 어, 작은 창자의 점막을 통해서 어, 이제 혈액을 순환계를 통해서 이 간으로 집합이 돼서 이 간에서 다양한 대사 활동을 이 벌어져서 우리가 물류센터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제 혈액을 통해서 다시 온몸으로, 온몸에 있는 세포들에게 운반하는 뭐 그런 전반적인 얘기들을 어, 했습니다. 자, 오늘은, 자, 그러면은 우리 음식을 먹는데, 아, 우리 음식에 있는 영양분, 우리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 우리한테 상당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아, 뭐 가장 중요한 근거가 그 음식에 어떤 영양소가 있으니까, 아, 우리가 그래서 이 음식을 먹어야 되고, 또 이런 영양소가 많으니까 이런 음식을 피해야 되고 양을 조절해야 해야 되고, 우리 그런 어, 얘기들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우리 영양이라는 어, 것을 어, 대충 이런 식으로 정의할 수가 어, 있겠죠. 음식을 통해서 어, 약물을 먹는 어떤 전반적인 행위 자체를 어, 얘기를 할 수가 어, 있는 것일 테고요. 그 음식 속에, 섭취한 음식 속에 포함되어 있어서 영양에 도움을 주는 구체적인 성분, 뭐 단백질, 지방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탄수화물, 그다음에 어, 비타민, 우리 조금 어, 곧 얘기를 하게 될 텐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 공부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영양소들이 있는 음식을, 그러니까 음식 속에 어떤 영양소가 있으니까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되는지, 뭐 그런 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자, 이거 그림이 쉽게 잘 안 보일 텐데요. 우리가 읽을 수가 있나요? 우리 바로 어, eat, 바르게 먹자, 아, 이것입니다. 영양소를 알고 바르게 먹자라는 것이고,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 많이 먹는 우리의 음식들, 어, 상당히 친근한데요. 이런 음식들에도 당연히 영양소가 어, 많으니까, 또 맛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음식을 먹고 그 안에 있는 영양소를 어, 알아보자라는 것이고, 영양소에 따라서 음식을 선호해야 될 것, 피해야 될 것, 어, 그런 것을 알 수가 어, 있을 것입니다. 자, 우선 영양소 얘기 들어가기 전에 어, 하나의 그저 에피소드라고 할까요? 그래서 보게 되면 우리 어, 오키나와 일본 남쪽에 있는 이 섬인데요. 어, 그러니까 언덕이 많고, 어, 사람들이 주로 농사 짓고, 그래서 언덕을 움직여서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어, 그리고 이 지역 사람들은 어, 상당히 소식한다고 그럽니다. 어, 위를 팔십 퍼센트 이상은 안 채우는 소식하고, 어, 그 다음에 해산물을 많이 먹고, 어, 그 다음에 기름진 음식들을 상당히 덜 먹고요. 두부 좋아하고, 뭐, 어, 그런 아주 건강식을 우리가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이 건강식을 먹는 이 오키나와 사람들이 미국, 어, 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수마을이고요. 일본에서는 가장 수명이 긴, 어, 우리 지역으로 알려져, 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사람들이 무엇을 먹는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어, 이런 오키나와에서 천구백육십 년대 말인가 칠십 년도 초, 어, 이제 미군 부대가, 어, 미군 부대가 들어와서, 어, 맥도날드라는 햄버거 가게가 일 호, 어, 일본의 일 호 맥도날드 점이 여기에 들어오게 되고, 어, 그러니까 어린, 어, 학생들 뭐, 뭐 엄청 편하고 맛있고 그동안 못 보던 음식이고, 어, 그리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는 학생들이니까 뭐 이렇게 편하게 그래서 음식을 싸, 이, 이 맥도날드를 사가지고 학교도 가고 뭐 도서관에도 가고, 그래서 아주 아주 생활화가, 어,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먹었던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이제 나이가 한참 지나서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서 보니까 이제 오키나와가 최장수 지역이 아닙니다. 아주, 어, 이제 거의 평균 정도밖에 안 되는, 수명이 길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햄버거가, 어, 어릴 때부터 먹었던 햄버거, 나이 들어서도 편하고 맛있으니까 계속, 어, 먹고요. 많이 먹게 되고 거의 주식같이, 어, 그래서 그것이 큰 이유로, 어, 여겨지고, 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맥도날드, 어, 햄버거 안에 무엇이 있었길래 이렇게 수명을 낮출까? 어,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만 아마 포화지방산일 것으로 보는데요. 자, 우리 이런 식으로 영, 음식 속에 있는 영양소 하나하나가 우리의 실제로 관심 대상이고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어야, 어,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어, 햄버거 얘기는 나중에 우리 조금 더 얘기를, 어, 하도록, 어, 하고요. 우선 우리가 필수 영양소, 우리 음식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에 우리가 잘 아는 지방, 어, 단백질, 이 탄수화물, 어, 이것이 주로 에너지원으로, 어, 아니면은 우리 몸의 구성 성분으로서, 어, 특히 단백질 같은 경우는 많은 일들을 하죠. 우리 생명의 실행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탄수화물은 주로 에너지 이 원으로서, 물론 적혈구라든가 이런 데서는 이 표면에 붙어서 이 표식하는데 이 탄수화물이 사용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지방이라는 것은 많은 영양분들을 저장하는, 그래서 에너지가 상당히 높은 이 영양분일 테고요. 그 다음에 미네랄, 비타민, 우리가 비타민은 우리가 외부로 섭취를 해야 되는 우리가 유기성분을 가진 물질인데 이 적은 양으로도 물질 대사를 어, 조절을 어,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엔에이디를 하는 주요 성분들이라든가 바이오틴, decarboxylase, 탈탄산 반응할 때 우리가 잠깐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그 외에도 수없이 많은 대사 활동에서는 또 대사활동 꼭 아니고서라도, 아니고서라도 우리가 이 생명활동에 중요한 어, 이런 비타민 반드시 이 섭취를 해야 되는 작은 농도로서 작용하는 어, 것이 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미네랄이라는 것은 어, 우리 이 유기성분이 아닌 어, 그 다음에 씨에이치오 이런 거가 아니면서 영양분으로서 작용을 하는 뭐 칼슘이라든가 어, 철, 망가네이스, 뭐 나트륨 어, 수없이 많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우리 나중에 다 잠깐 더 살펴보겠습니다만은 어, 이런 것들이 어, 우리가 필수화 어, 영양소죠. 이런 것도 우리가 먹어야 된다라는 어, 것입니다. 자, 이 중에서 어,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어, 그래서 대사가 돼야 돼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소화계에서 이 주로 다루어지는 이것들이 어, 이제 우리 대사가 소화가 돼서 우리 몸에 다시 흡수가 되는 것이죠. 자, 우리 예전에 배웠던 세포호흡, 어, 그때 어, 그림을 다시 보게 되면은요, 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우리 탄수화물 경우는 어, 벌써 우리 해포도당으로 갈라진 다음에요. 자, 이거 어디서 갈라지죠? 어, 작은 창자에서 어, 장액에 있는 maltase, lactase, 뭐, 뭐 등등해서 어, 우리 단당류 중에서 대표적인 포도당으로 갈라져서 해당 작용을 거쳐서 해당 작용에는 이 피루브산을 거쳐서 이것이 곧 acetyl CoA로 되죠. 두 개의 탄소로 되고 이 coenzyme A가 붙어서 어떤 반응성이 높은 아주 중요한 물질이 되고요. 이 acetyl CoA는 바로 지방, 우리가 섭취하는 지방, 어, 지방에 우리가 쓸개즙의 도움을 받아서 작은 창자에서 흡수가 어, 돼서 암죽관을 통해서 이 간으로 가는 뭐 그런 얘기들을 했는데요. 글리세롤, 지방산, 글리세롤은 해당 작용으로 어, 들어가게 되고 우리가 지방산은 어, 와서 다시 acetyl CoA로 합류를 어, 하게 됩니다.
어, 단백질은 어, 역시 위에서부터 펩신을 시작을 해서 또 장에서부터 이자에게 있는 카이모트립신, 트립신 등등의 영향을 받, 받아서요. 우리가 이십 종의 아미노산을 어, 우리가 만들어 놓고 이십 종이나 되니까 이 다양한 경로로 어, 이런 어, 구연산 회로 드-, 들어가고요. 이십 개가 전부 다 다른 형태로 이 들어가, 어, 가서 우리가 이런 중심 대사를 어, 이루어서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구연산회로 전자전달계, 우리가 여기서 많은 어, 에이티피를 만들지 않았습니까? 어, 그죠? 에너지를, 에너지를 저장하는 에너지 물질을 어, 만들었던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 이런 중요한 영양소들은요. 자, 첫 번째는 이와 같이 해서 우리가 에너지 생산으로서 어, 중요하고, 어, 두 번째는 에너지 생산뿐만 아니라 어, 에너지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많은 중간 대사 물질, 이거 뭐 아세틸코에도 마찬가지고 많은 중간 대사 어, 물질은 이 큰 물질 합성의 이 바로 재료가 어, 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몸에서는 단백질도 만들어야 되고 디엔에이도 만들어야 되고, 돼야 되고 인지질도 만들어야 되고 뭐 셀, 어, 셀룰로스가 아니라 우리 몸은 식물이 만드는 거죠. 우리가 이, 이 글리코겐, 뭐 농, 많은 것들을 어, 당류도 만들어야 되고 지방도 만들어야 어, 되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이화작용 아니었습니까? 그 다음에 큰 물질을 만드는 것은 에이티피를 사용해서 하는 것이니까 이 동화작용 하는 우리가 전반적인 과정이 필요한데, 그것을 바로 우리가 외부에서 음식을 통해서 공급을 받아야 되고, 이런 대사를 통해서는 바로 비타민, 미네랄 이런 것들이 여러 우리 방향으로 필요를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은, 가령 우리가 단백질을 먹으면은 단백질을 먹는 게 우리 몸에서 그대로 작용을 하는 게 아니지요. 바로 이 소화계를 통하게 되면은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다 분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 이제 다시 스무 종류의 아미노산이 생겨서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들은 다시 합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해쳐 모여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일단 아미노라스, 아미노산으로 해치게 만든 다음에 다시 하는 것입니다. 가령 우리 요즘 이 피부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이 콜라겐이라는 그런 단백질을 먹는데요. 어, 우리가 피부 점막 아래에 있어서, 어, 그거 먹으면 피부가 좋아지는지 알고 콜라겐을 많이 먹습니다만은, 콜라겐이 우리 몸에 가서 피부에 직접 가서 붙는 것이 아니죠. 콜라겐은 단백질이니까 소화계통을 통하면서 일단 단백, 아미노산으로 다 분리가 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콜라겐을 어, 먹는 어, 그런 것은 어, 이치에 맞지 않는 일입니다. 헤쳐 모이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 단백질이 정말 중요한 단백질, 어, 정말 우리 몸에 가서 해, 소화계를 통하지 않고 몸에 가서 직접 작용을 해야 되는, 우리 나중에 얘기할 가령 인슐린 같은 우리가 혈당을 낮추는 어, 혈당 조절에 중요한, 실제로 많은 당뇨병 환자들이 이 섭취를 어, 이 맡고 있는 인슐린은 바로 주사를 맞아야 되는 것입니다. 먹으면 안 되죠. 이, 이, 이 단백질을 먹으면 소화계를 통하면서 다 분리가 되니까 어, 우리 이것은 주사를 통해서 혈액을 통해서 우리가 필요한 곳에 가서 혈당을 조절하도록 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탄수화물, 지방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런 건 분해가 돼서 많은 분해 산물질 중에서 이것이 큰 물질의 합성의 이 재료가 어, 되는 것이고 에너지도 어, 만들고 어, 그렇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단백질을 많이 만드는 데서는 주로 아미노산이 사용이 되니까 주로 단백질 음식으로 사-, 돼서 어, 주로 사용이 되겠죠. 물론 지난 시간에 얘기한 대로 어, 아미노산이 적거나 뭐가 특별한 게 적으면은 이 간에서 새, 어, 이런 물질들 간의 균형을 잡혀, 잡혀주느라고 어, 이것이 탄수화물에서 왔던 아세틸 코에인은 어, 바로 지방으로 만들 수도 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미노산으로 갈 수도 있고 서로가 균형을 잡히긴 어, 합니다만은 어, 그거는 어, 실제로 많은 음식들을 어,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균형을 잡히게 되면은 이렇게 물질들 간의 대사가 교환이 될 필요 없이 어, 여기서 나온 아미노산들이 곧바로 단백질이 이 사용이 되는 약간은 편안한 이 쉬운 어, 그런 경로를 어, 택할 수도 어, 있는 것입니다. 자, 아, 이제 우리 어, 영양분으로 어, 들어가서요. 저 우리가 영양분으로 들어가서 우리 이 단백질, 우리 단백질은 어, 정말 중요한 것이죠. 다들 중요합니다만은 여기서 얘기하는 우리가 에너지를 어, 만들어주는 일 그램당 조금 이따 얘기를 하, 다시 한번 얘기할 기회가 있겠습니다만은 어, 이제 사 이 칼로리 정도를 하는 에너지를 만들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뭐 포도당, 지질, 합성 이거에 사용이 되기도 하죠. 아미노산들이. 저 우리 몸에서 단백질들은 에너지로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효소로서, 항체로서, 호르몬으로서 이거 전부 다 단백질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많은 어, 단백질 음식을 먹어서 아미노산으로 소화가 된 다음에 그것이 다시 여러 생체에서 중요한 어, 이제 구성 물질로서, 뭐 여러 활동 물질로서, 어, 호르몬 신호 전달 물질로서 이 다양하게 필요를 어, 한 것입니다. 단, 반드시 단백질을 이 섭취해야 되는 균형 잡히게, 자, 이런 음식들의 이 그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우리가 진화를, 진화를 거쳐 어, 가면서 어, 우리 사람들은 또 전체로 많은 동물들은 이 스무 가지 아미노산을, amino acid를 전부 다 만드는 것이 아니라 워낙 주변의 영양분들이 이 풍부하니까 아마 그렇게 됐을 것으로 어, 보이는데요. 한 여덟 개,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아홉 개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필수 아미노산에서 이것은 사람들이, 동물들이 만들지 못하고 반드시 섭취해야 되는 필수 아미노산들, leucine, 라이신, 메치오닌, 발린 뭐 이런 것들이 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만드느라고, 에, 만들게 되면 에이티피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이런 수고롭고 에너지를 사용하는 대신에 워낙 이것이 다른 식물, 뭐 다른 생물들의 이 많으니까 식물은 독립 영양체이기 때문에 어, 뭐 음식으로 섭취를 할 수가 없으니까 스무 종, 스무 가지 아미노산을 전부 다 만들어야 됩니다. 어, 물론 식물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아미노산들은 조금 만들고 많이 만들고 이런, 이런 그, 어, 다양성은 있, 있습니다만은 이 전부 다 만들어 어, 내기 때문에 사람이 반드시 식물을 어, 먹고 뭐 다른 여러 음식들을 골고루 먹어야지 이 스무 가지 아미노산들을 다 이, 이 구비하게 되는 것이고, 그걸 가지고 어, 우리 이 다양한 단백질이 하는 중요한 일들, 아니면은 에너지도 만들고요. 어, 이런 다양한 영양소로서의 이 작용을 어, 하는, 하게 될, 어, 되는 것입니다. 자, 어, 됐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우리가 중성지방, 우리가 보통 지방, 이 팻로 얘기를 하는 이 동물성 지방을 주로 팻, 우리 식물성 지방을 오일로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미 얘기가 됐죠. 이 글리세롤로서 지방산, 글리세롤 이 backbone에다가 중추 분자에다가 삼탄당이죠. 지방산 세 분자가 어, 붙어 있는. 그다음에 인지질 같은 경우는 여기 인이 붙어 있고요. 지방산 두 개가 어, 붙어 있는 어, 것입니다. 자, 우리 주로 이, 이것이, 이것을 우리가 triacylglyceride, 그래서 아주 중요한 어, 우리 어, 물질이죠. 우리 어, 동물이나 식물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모든 생물들은 진화적으로 에너지가 충분할 때 에너지를 어떻게 비축을 어, 해야 될 일이 있으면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대-, 에너지가 비축할 상황에서는 많은 지방산을 합성을 해서 글리세롤 분자에다가 붙여서 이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방산에는 어, 상당히 많은 탄소가 있고요. 여기에 전부 다 H가 붙지 않습니까? 바로 이 H들이 나중에 이 세포호흡을 할 때 이거를 뜯어내면서 우리가 엔에이디에 의해서 뜯어내죠. 우리가 나중에, 어, 어, 이미, 이미 전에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단위 탄소랑 단위 탄소당 이런 수소, 어, 원자가 가장 많은 것이 바로 지방입니다. 이것이 세 분자나, 어, 세 개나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산은 상당히 고열량을 함유할 수가 있는, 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에너지가 풍부하게 되면은 지방산으로 저장을, 어, 해서 지방 저장 조직이 있어서 adipose tissue라고 하는, 어, 거기가 있어서 비록 살은 조금 쪄 보이고, 어, 그렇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대충 몸무게가 육십, 칠십, 팔십 이 그 정도를 유지할 수가 있는 것이고, 만약에 이, 이 triacylglyceride가 없이 탄수화물로 그 많은 영양분들을 이 저장을 하게 됨, 된다면은 어, 우리의 몸무게는 뭐 백오십, 이백 킬로그램, 어, 그렇게 증가될 수밖에 어, 없을 것입니다. 자, 어, 그죠? 우리가 저장하는 우리 식물 같은 경우는 식용유로서도 많이 저장을 하고요. 어, 우리 사람, 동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방 저장 조직들, 어, 그래서 동면하는 생물들은 바로 히말라야 산, 어, 산맥을 넘어가는 이 새는 날개 쭉지에 많은 이 glyceride를 저장을 한 다음에, 어, 우리가 히말라야 산을 넘습니다. 그죠? 그래서 계속 이 많은 에너지를 내뿜어야지 날갯짓을 하고 높은 산을 넘어가는데요. 바로 그 힘이 에이티피가, 어, 이 지방산에서, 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